둘, 셋.
안녕하세요.
벌써 지금 몇 년 차야? 이천십구 빼기 이천이 하면 십칠 년?
네.
네, 십칠 년 차 이제 이천이 년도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방역사 일을 하, 입사를 해서 지금 노동조합 간부를 맡고 있는 맹동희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입사 삼 년 차, 원래는 검역직에서 수입축산물 현물검사 일을 하다가 지금은 일반직으로 이제, 어, 재입사를 해가지고, 어, 본부에서 행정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양지훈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천구 년도에 입사한 방역사 권대현입니다. 지금 경북 북부사무소 안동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사 삼 년차 전북 북부사무소의 김수정, 위생직 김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입사 이 년차 전화입찰직 최현정입니다.
국민의 안전한 그러니까 먹거리 축산물 제공과 또 국민의 안전한 이제 뭐 국가 방역, 예, 를 위해서 이제 일하는 기관입니다. 예. 아, 새로 하고 싶은데.
또 하세요.
아, 새로 돼요? <laughs> 아, 네. 연습 좀 하고 올 건데, 일단 그냥
아까 저한테 공부한다고 공부를 이렇게 하시는.
아우, 더워요, 지금. 에, 에어컨 좀 켜주시면 안 돼요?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아,
네?
나 좀 열 좀 식히고.
방역지원본부는 현재 정부 기타 공공기관에 속해 있고 국민들에게 안전한 축산물과 현장에 대한 가축 전염병, 질병 확산 방지 및 어, 검색 활동을 하는 축산 전문 기관입니다.
아, 저희가 그 국내에 이제 그 수입 축산물, 그러니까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등등 축산물을 수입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게 검역이라는 절차를 거쳐야 돼요. 해당 수출국의 수의사가 검역해서 보내온 축산물을 저 국내에서 이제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절차를 거치는 거거든요. 그 절차를 거쳐야 이제 그, 어, 검역을 통과하고 세관을 통과해서 국내에 이제 소, 고기로서 유통이 가능하게 돼요. 검역직은 그 수입 축산물이 처음에 보관이 되는 창고들이 있어요. 거기를 이제 검역 시행장이라고 하는데, 검역 시행장에서 그 들어오는 축산물에 대해서 뭐 개봉 검사라든지 뭐 관능 검사, 절단 검사 등을 통해서 축산물의 이제 이상 유무를 확인하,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실제 그 상대국에서 검역한 대로 내용대로 물건이 맞게 들어왔는지를 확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검역직에 입사를 하려면은 어, 다른 조건은 크게 없고요. 일단 수의사 면허가 있어야 돼요. 네, 관-, 그 검역직의 다른 명칭이 관리 수의사거든요. 네, 그래서 수의사 면허만 있으시고 뭐 정상적으로 뭐 활동이 수, 어, 검사가 가능한 그런 체력만 있으시면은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일단 검역직이 보통 그 지금 다른 방역직이나 위생직이나 에이치알직 같은 경우 국내에 이런 법정 가축 전염병이 발생을 하면은 되게 고생을 많이 하세요. 근데 검역직은 수입 축산물을 다루다 보니까 해외 질병 발생에 더 영향을 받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광우병이 터졌어요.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 수입되는 이런 소고기에 대해서 국내에서 강화 검사를 해요. 박스를 개봉해서 개봉 검사하는 일을 많이 하는데 그 박스를 개봉하는 게 칼로 박스를 찢어서 개봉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박스가 잘 안 찢어져요. 박스가 굉장히 튼튼해가지고 하루에 이 박스를 칼로 뭐 천 박스, 이천 박스를 뜯어야 되는 거예요. 뜯어서 안에 내용물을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한 오륙백 박스 정도 찢고 나면은 다음날 막 팔에 예, 예, 알이 배기고 <laughs> 그래서 다음날 일을 막 제대로 하기가 힘들 정도로.
저희 방역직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사육하고 있는 가축들에 대해 가지고 저희가 현장에 직접 방문해 가지고 질병 검색을 하게 되는데, 일단 질병별로 구분을 하게 되면은
일단 구제역 검사, 그 다음에 소에 대한 브루셀라 결핵병 검사.
돼지의 돼지열병 검사, 돼지 오제스키병 검사, 그다음에 닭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뉴캐슬 검사, AI 검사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 질병으로 이제 구분되어서 일을 하고 있고요.
기타 업무로는 저희가 또 농장정보 현행화 사업, 그래서 전국에 사육하고 있는 가축에 대해 가지고 그 좌표라든지 농가축주 사진이라든지 사육 규모 이런 농장들에 대해 갖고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구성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이 작업은 이제 어떤 질병이 터졌을 때 선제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농가의 어느 지역에 어느 만큼 어느 축종이 분포가 되어 있다는 게 파악이 돼야 이제 질병 확산이라든지 조기에 이제 발병을 억제할 수 있으니까, 소하고 돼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경정맥하고 미정맥이 나눠져 있는데 두 군데 다 방역사 어, 스타일에 맞게 채혈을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경정맥 위주로 채혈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채혈을 하기 위해서는 뭐 채혈하는 순간도 뭐 안전사고에 이제 주의를 해야 되지만 보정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가축이 안전하게 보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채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채혈 과정보다는 보정 과정에 더 신경을 쓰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방역직 같은 경우에는 주로 축산 농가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축산학과를 졸업을 하셔야 되고, 저희는 필수는 아니고 뭐 자격증이 있으면은 규정에는 뭐 축산 관련 산업기사나 뭐 기사 그런 자격증이 있으면은 그 채용 조건에 포함이 되어 있지만, 제가 입사했는 경험을 생각을 해보면 뭐 없는 직원도 지금 현재 많이 근무하고 있고, 일단 우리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있으면은 충분히 채용에 통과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일 예민한 동물이 뭔지. 소?
다루기 좀 까다로운?
까다로워.
네.
형님 뭐예요?
사람, 축주. 축주가 먼저 섭외가 돼야지 모든 일을, 나머지 일을 진행을 할 수 있거든요.
아, 혹시 이렇게 좀 협조적이지 않으신 축주분들이 계신가요? 어떤가요? 하다 보면.
일명 이제 뭐 깡패분도 계시고요.
네. 아,
칼도 들고 나오시고 낫도 들고 오신 분도 있고, 예.
음,
책임만 있지 권한이 없어요.
음,
그러면 축주분이 뭐라 얘기하면 이런 이런 법령에 의해서 우리가 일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희는 그 가축위생 방역 지원자가 들어가는 지원 업무로 자꾸 생각하지, 이제 공무원이 아닌 이제 공공기관이지만은 무기계약직 신분, 무기계약직 신분으로서 국가의 어떤 위탁 업무를 받아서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 저희가 책임만 있지 권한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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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브루셀라 검진을 하라고 이제 한우 농가에 이제 방문을 했는데, 이제 축주분께서 얘는 거의 우리 집의 강아지다. 진짜 순하다. 내가 이렇게 오면은 어, 나를 따른다. 소가 갑자기 낯선 사람이 오고 환경이 달라지면은 놀랄 수도 있다. 아유, 아니다. 얘는 진짜 내가 진짜 응? 키웠다. 애완동물처럼. 근데 웬걸 소가 이제 막 놀라가지고 막 그 우사 펜스를 계속 막 사각으로 이렇게 뛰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결정적으로 잡으러 가니까 이제 바깥으로 나가버린 거예요. 이제 축주분하고 저하고 둘이서 이제 했는데 도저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을에도 연락을 하고 축협 직원들도 연락해갖고 한 열 명 가까이 모였어요. 근데 한 두 시간 반 뭐 이렇게 막 산 쫓아다니면서 소를 막 위에서 몰고 내려오고 막 넘어지고 하는데 그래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중에 오신 분들이, 아, 마지막에 오신 분이 이거는 우리가 이래야 될 게 아니다. 내가 누구한테 연락을 하겠다. 그러니까 인근에 거기 사냥하시는 분이 이제 개를 딱 두 마리 데려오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저희가 한 두 시간 반 가까이 이제 산을 막 돌아다니는데 한 십오 분, 이십 분 만에 개가 딱 소를 한 마리, 그 나간 소를 딱 데리고 들어와가지고.
<laughs> 개를 무서워하는 건가요?
에, 에, 모르겠어요.
<laughs> 어떻게 된 건가요?
처음에 소를 잡겠나 싶었는데 엉뚱한 방향으로 탁 올라가더니 위에서 딱 내려오더라고요. 위에서 딱.
그 강아지들한테 고맙다고 인사 한마디.
영상 편지.
아, 그래요?
카메라 보시고 영상 편지.
그때 비 오는 날 두 시간 반 동안 고생을 멈추게 해준 두 마리 개, 늦게나마 고맙다. 아무튼 사랑한다.
사랑한다.
참 이런 얘기를 하기가 참 저도 뭐 여기 방역사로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긴장도 하고 이러지만 참 무거운 얘기예요. 꽤 좀 몇 년 지난 얘기인데 혼자 채혈하러 가셨어요. 혼자 채혈하러 가셔가지고 한 십오 개월 된 송아지를 채혈을 하는데, 아무튼 그 축주분이 제가 듣기로는 약간 조금 뭐 뭐라 그래야 되지?
장애.
지능 이런 부분으로 조금 이런 크게는 아닌데 그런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보정을 하러 이제 들어가는 상황에서 그 묶는 과정에서 이제 혼자다 보니까 여기에 집중한 거죠. 로프에 어떻게 감아야 되냐. 그러니까 서로 상태를 못 보고 옥수수였다고 하면은 이 소가 이상 행동을 하면 뭐 조심해라, 이 소가 지금 이상 행동을 하고 있다, 이제 얘기를 해주면 거기에 맞게 이제 대응을 할 수 있는데, 소가 이제 역방향으로 반대로 뛰어버린 거예요. 반대로 뛰었는데 순간적으로 뛰어버리니까 이 손이 이제 로프를 잡고 있다가 같이 딸려 들어간 거죠. 그 줄하고 줄 사이에 엉겨져 가지고 손가락 세 개가 이제 결국에는 절단이 된 거죠. 조치를 해야 돼요. 소를 키우는데 핸드폰 안 터지는 데도 있고 많지 않습니까? 골 깊숙하게 들어가면 또 축주분이 정상적으로 도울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자기가 이제 추스려가지고 손가락으로 추스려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이게 손가락 저도 처음 봐고 굉장히 놀랐는데 이게 연골하고 힘줄이 있어갖고 이 길게 나가더라고요. 바싹 뚝 잘리는 게 아니고 이 여기서부터 쫙 빠져나오더라고요. 흰 게. 그 후에도 지금 아직도 근무하고 계시는데 이제 겨울만 되고 이러면 이 부분이 저려지고 이런 과정을 보니까 참 좀 마음이 많이 무겁고, 현장에서 일하는 방역사 누가한테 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사고라고 생각하니까 참 이런 안전사고 특히 발생하는 부분에 있어갖고 굉장히 마음이 많이 무거운데, 그나마 노동조합에서 이번에 서부발전 김용균 그 고인 되신 분이 통해 가지고 이 대한민국의 안전이라는 게 다시 부각되고 우리 방역본부에까지 이게 여파가 와가지고 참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참 한편으로는 기쁘지만 한편으로는 또 누군가 희생이 있어야 또 이런 부분이 보완이 된다는 자체가 참 안타깝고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제 언제 들어오는 건가요? 백사십칠 명 인원이.
칠월에 저희가 채용 계획이 있습니다.
칠월에 오면 전체 다 이제 이 인 근무 가능하신 거예요?
좀, 예, 지금 현재 상태는 그 계산해서 이 인 일 조를 저희가 요구해서
약간 지치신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 생태감시하입니다.
복지 포인트는.